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럭셔리 전기 세단이 독일의 전통적인 고급 브랜드와 경쟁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모델입니다. 2025년형 모델은 이전보다 더 길어진 휠베이스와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354마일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성능은 고급스러움과 혁신을 결합하여 새로운 전기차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제네시스의 아슬란 우아함 철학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전면에는 G 매트릭스 crest 그릴과 슬림한 두 줄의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후면은 1960년대 race car에서 영감을 받은 sleek한 곡선과 두 줄의 tail lamp가 특징입니다. 20인치 스포트 알로이 휠은 스포츠 프레스티지 AWD trim에만 제공되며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더욱 강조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365마력의 dual 모터 powertrain과 위 토크를 제공하며 제로백은 5.1초로 고급 세단으로서의 성능을 충분히 발휘합니다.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25분밖에 걸리지 않아 장거리 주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후륜 조향 시스템과 torque vectoring 기능은 차량의 민첩성을 높여줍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입니다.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합하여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뱅앤올룹슨, Bang & Olufsen 사운드 시스템과 나파 가죽 시트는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옵시 살균 기능이 탑재된 수납 공간은 위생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블라인드와 power closing door, 나파 가죽 시트 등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76,225달러에서 80,975달러 사이로 책정되어 있으며 경쟁 모델인 아우디 A6 e-tron과 BMW i5보다 약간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제네시스의 뛰어난 품질과 기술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닌 전기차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우아함과 성능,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80의 매력을 직접 확인하고 싶다면 아래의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